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3조 승찬 스님의 신심명 특별법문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할 구절은 견유몰유하고 종종배공하니라입니다. 이섬을 버리면 이섬에 빠지고 공함을 따르면 공함을 등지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는 현상이 싫다고 해서 현상을 버리려 하면 버리려는 생각이 하나 더 붙어서 더욱 현상에 빠지게 되고, 본체 즉 공이 좋다 해서 그 본체를 쫓아가면 본체를 더욱 등진다는 말로 결국 앞 시간들에서 강조했던 취사심을 버려야 무상대도를 성취할 수 있다라고 했던 것과 같은 소리입니다. 현상이 싫다 해서 현상을 버리려 하면 더욱 현상에 빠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종종 아휴, 이 사바세계 더럽다, 더러워서 이 사바세계에서 못 살겠다, 이런 말을 합니다. 사바세계가 더러워서 싫다 하면서 사바세계를 버리겠다 하였으나 정작 그렇게 말하는 순간 그 마음과 입이 거칠어져 더욱더 사바세계에 빠지게 됩니다. 견유몰유라, 이섬을 버리려 할수록 더욱 이섬에 빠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우리가 병에 걸려 아플 때나 자신의 의지대로 육체가 움직이지 않을 때 이놈의 몸뚱아리 무슨 소용이야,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라고 하면서 몸을 학대합니다. 그러면 오히려 그 몸에 집착하는 꼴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견유몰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가 대단히 깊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연세는 많으시고 자식들 보기 미안하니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죽을 때가 됐는데 왜 이리 안 죽노? 라는 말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죽어야지 죽어야지 하는 것이 정말 육신을 버리겠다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진짜 육신을 버리고자 하는 말이 아닙니다. 육신을 버리려고 하면 육신에 빠집니다. 오히려 집착이란 것에 빠진다는 말입니다. 주변에 보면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더욱더 부정적인 세상에 빠지게 되는 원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을 부정적으로 볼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직시하면 되는 것입니다. 견유몰유, 이섬을 버리면 더욱 이섬에 빠지느니라. 깊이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구절인 종공배공, 공함을 따르면 공함을 등지느니라. 이 역시 아주 대단한 말입니다. 공이란 것은 진리입니다. 우리가 중생심을 가진 채로 순수함의 자리에 있는 공의 진리, 즉 본체를 쫓아가면 진리는 도망가 버립니다. 저 멀리 있는 무지개를 쫓아 허겁지겁 가면 무지개는 점점 멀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착을 할 것이 아니라 수행을 해야 합니다. 수행을 하면 저절로 공과 계합하게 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만 쫓아간다 해서 됩니까? 돈만 쫓아간다고 돈이 잡히겠습니까? 쫓아갈 게 아니라 현재적 지혜를 가지고 열심히 살다 보면 돈과 저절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화두도 그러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잘 아는 무자 화두는 개에게 불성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대화에서 나왔습니다. 이처럼 중생심으로서 불성이니 진리니 하는 말들을 들먹거리면 그 본래의 자리에 있는 것들은 저 멀리 물러나고 맙니다. 우리가 입으로 부처님 부처님 하지만 사실은 놓아버리는 그 자리에서 진짜 부처님을 찾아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집착하면 본체와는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정말이지 집착은 절대로 할 게 못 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토커처럼 질질 따라다니면 그 상대는 도망가고 맙니다. 스스로 인격을 갖추고 교양을 쌓으면 모든 사람이 늘 자기와 함께 하려 할 텐데 그런 실력이나 인격을 배양할 생각은 하지 않고 집착만 한다면 자기가 추구하는 것은 점점 멀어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견유몰유하고 종공배공이라 현실에도 본질에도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견유몰유하고 종공배공하니라, 즉 이섬을 버리면 이섬에 빠지고 공함을 따르면 공함을 등지느니라. 깊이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간포도량 K붓다빌리지 부처님 마을 해변절에서는 금강경 수행 및 참선법회가 있습니다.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9시부터 다음날 새벽 4시까지입니다. 이때 사경한 것은 모아서 특별히 평화성취 대화불의 몸속에 모셔드립니다. 누구든지 동참할 수 있으며 동참자를 위한 회주스님의 특별 축원이 있습니다. 많은 동참 바랍니다. 끝으로 원성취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목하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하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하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